친구들 안녕! 꿈꾸는교회 유아유치부 이한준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다 잘 지냈나요? 요즘 날씨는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은 우산을 피고 마당에 나가서 개미들이 지나가는 것들을 구경하고는 했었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그때 들려오던 잔잔한 빗소리와 자연에서 나던 향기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러한 것들을 생각했을 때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한 가지 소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 친구들이 성령의 단비에 흠뻑 젖어드는 거예요. 성령의 단비로 흠뻑 젖어들기를 바란다는 것이 어떤 말이냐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가득히 함께 하여 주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된다면은 우리는 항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참된 예배자로 바로 서갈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비록 아직 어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에 때로는 전도사님이 너무나도 감동을 할 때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처럼 전도사님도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럼 오늘 주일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꿈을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아픈 사람 고쳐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예수님 사랑 온 세상에 전하는 사랑 자동차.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사랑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꿈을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아픈 사람 고쳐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예수님 사랑 온 세상에 전하는 사랑 자동차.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사랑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꿈꾸는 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한 주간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더위가 찾아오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도 써야 하는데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인하여서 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시간 되도록 지켜주세요. 하나님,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아가 예배 드리지 못하는 환경이지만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한다는 걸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모든 감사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따라서 힘차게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뚜벅뚜벅뚜벅. 우리 모두 예수님을 함께 따라가 보아요. 예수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셔. 맞아. 아픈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도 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신다고? 어? 그럼 우리 눈도 고쳐주실 수 있겠네. 앞이 너무 보고 싶어. 우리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하자. 그때였어요. 저기 예수님이 오셨어. 예수님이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두 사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우리를 고쳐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두 사람을 부르셨어요. 너희가 무엇을 원하니? 예수님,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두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눈을 어루만져 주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두 사람이 번쩍 눈을 떴어요. 우와, 보인다, 보여. 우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두 사람을 사랑하셔서 눈을 고쳐주셨어요. 뚜벅뚜벅뚜벅. 자, 그럼 예수님을 또 따라가 보아요.
깜깜한 새벽, 아멘, 아멘. 예수님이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 중 한 사람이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렴. 자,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기도해 보아요. 시작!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해요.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모든 영광이
모든 영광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셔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뚜벅뚜벅 뚜벅. 우리 또 예수님을 따라가 보아요. 출렁출렁 대야에 물이 가득해요. 예수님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무릎을 꿇으셨어요. 모두 오너라. 내가 발을 씻겨줄게. 뽀드득 뽀드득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깨끗이 씻겨주세요. 그때 베드로가 말했어요. 안 돼요, 예수님. 제 발이 더러워요. 괜찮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다른 친구들의 발을 씻겨주렴. 네네, 예수님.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저도 다른 친구들의 발을 씻겨줄래요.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세요. 너무나도 사랑해 주셔서 병도 고쳐주시고 기도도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발도 씻겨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저희도 예수님처럼 사랑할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다 잘 들었나요? 우리 꿈둥이는 오늘 말씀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저는 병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에 너무 멋있어 보였지만 그보다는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아픈 병을 고쳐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정말 너무나도 멋진 분인 것 같으세요.
우리 꿈숭이는 오늘 말씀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왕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왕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모습에 예수님은 정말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도 예수님처럼 엄마, 아빠랑 친구들, 선생님을 사랑할 거예요.
맞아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병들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기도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를 가르쳐 주기도 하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렇게 우리한테 잘해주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이세요. 우리 친구들은 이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가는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이 늘 항상 소원할게요. 그럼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고 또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늘 항상 예수님의 사랑 듬뿍 받아서 건강하고 지혜롭고 사랑이 넘치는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